안녕하세요. 작곡가 차은선입니다. 오늘은 24편의 1절 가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24편은 1절에서 10절 말씀인데요. 제가 1, 2, 3절에 걸쳐서 작곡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1절 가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땅과 거기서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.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심이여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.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. 아멘. 네, 여러분, 요즘에 코로나로 면역이 약해서 돌아가신 분들도 많지만 이제 연세가 되셔서 또 하늘나라로 소천하신 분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은 우리가 100세, 길어야 150세, 그쵸? 누리고 살 수 있지만 그 다음의 생은 천국 영생이 기다리고 있잖아요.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니까 우리가 지금 이 삶이 힘들더라도 천국 영생의 길이 있잖아요. 영원히 우리가 살 때는 하나님 곁에서 우리가 편안하게 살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이 생에서 살아있는 동안은 주님 의지하고 최선을 다해서 살면 복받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어떠한 순간에도 여러분 감사한 마음을 잊지 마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이 기간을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저에 대한 응원, 구독, 좋아요, 댓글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